깔끔. 이렇게 많아요. 여덟 시에 들어가야지. 정리를 해도 끝이 안 나는 늘어만 나, 가는 짐들. 아, 내일이면 바뀔까?
내가 잘 해놨지.
어, 거의 뭐 압축은 할 게 없을 만큼 해놨어.
거의 내 몸무게로 눌렀지.
퍼펙트합니다.
이럴 땐 뚱뚱한 게 도움이 되더라고.
애쓰셨습니다.
아, 빼, 빼는 건 빼지. 자, 알았어요.
유에스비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.
이불 절반만 넣게.
이불? 아, 네네. 이렇게 하나라도 더 넣어주시려고
나 하나라도 더 넣어드리려고.
이렇게
어.
음, 잔짐도 이렇게 서랍장에 다 꽉꽉 채워서 담아주셨어요. 어. 속도 어떻게? 속도 진짜 빨라요. 스타일로도 깔끔하게 포장이 됐어요. 이렇게 박스를 다 재단을 해가지고 맞춰서 이렇게 포장이 들어가요. 제네바도 포장이 되고 있습니다.
나 쟤네 밑에 처음 보는 거야.
밑, 밑에 처음 봐? 다 구경해.
왜냐면 집에 왔을 때 이미 설치되어 있었어.
어.
이사할 때.
조심히 잘 가거라. 우리 집 짐의 특징, 다 무겁다. <laughs>
그렇진 않아요.
어, 그렇진 않답니다.
많이 채워서 무거운 거지.
아. 오.
잠깐만.
아, 소파는 분리되는 거였어. 식탁이 분리되는 걸 지금 처음 봤다.
그러게.
어, 매트리스까지 완전. 아, 습기 제거하는 것까지 이렇게 잘 돼가지고. 오. 너 다, 너 열리지 마라. 밀, 어. 욕심나서 많이 채웠더니 뚜껑이 막 열려요.
그리고 밥 먹으러 오세요.
이게 꽃이에요. 이걸 잘 적으셔야 됩니다.
이렇게 짐들은 박스에 고이 담겨 갈 것들은 갑니다.
역시 예산은 초과하라고 있는 거지.
그러니까 백만 원 이상 초과가 돼버린. <laughs>
아.
비 올 때 이사 가면 부자 된다는 그 말을 믿고 싶네요. 화이팅! 벌써 다 왔습니다. 오늘따라 엄청 빨리 오는 것 같아요. 짐이 이렇게 많아요.
어. 진짜 전부 다 돼가지고
음. 아, 새벽 여섯 시 한가하다. 일어나서 얼른 짐을 붙여야 되는지. 아.
엄마는 저 없다고 밥 잘 안 먹으면 안 돼요.
아,
네.
아, 진짜.
이제 가보자. 어, 테리랑 있어봐요.
Hanoi, please proceed directly to gate number two, five, two to board your flight.
어, 한글의 용사다, 테리야. 어, 뭐야.
Thank you.
글러가면 너 공항에 내려서 짐 싸는 게 지금 노답이다. 이거 어떻게 싸, 카트. 일단 해봅시다. 이거부터 해볼까? 하, 테트리스 시작.
엄마, 이쪽에서 사진하면 좋겠다.
응? 테리야, 여기서 사는 거야, 우리. 여기 호텔이 아니고 우리 집이야.
밥 먹을
응.
너가 챙기고 갈 거야?
나?
응.
테리스힐튼의 독일 이민 생활의 시작이 되었습니다.
러시아 사람 만나고 또 미국 나
앞으로 차근차근 준비한 대로 잘 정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국?
화이팅!